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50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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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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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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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누가는 예수님을 한 번도 사실은 본 적이 없는 사람이죠. 누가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서 만나게 되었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누가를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요. 골로새서 4장 14절에 보면 사랑받는 의원 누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누가가 직업이 뭐였는지 아시겠죠? 당시에는 지금은 의사가 많은 사람들이 되기 원하는 직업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의사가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던 그런 직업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누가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사도 바울과 함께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아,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이런 궁금증도 가지게 되었을 것 같은데 3차 전도여행을 마치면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2년 동안 붙잡혀 있지 않습니까? 그때 누가가 함께 했었는데 누가는 사로잡혀 있지 않으니까 그러면 야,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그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겠다. 그래서 아마 누가가 2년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자료들을 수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당시에 바로 누가복음을 기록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내용들이 누가복음에 상당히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마 누가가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자료를 수집해서 아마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1절과 2절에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아마 누가복음을 기록하기 전에 벌써 마가복음이나 또 마태복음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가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우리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를 가지고 있지만 그 당시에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이 이것 말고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그 기록을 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아마 더 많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붓을 든 사람이 많을까요? 왜 붓을 들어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왜 남기려고 했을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사도들 중에 순교를 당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을 직접 목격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시간이 가면서 어쩔 수 없죠. 나이가 들어서 죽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가 알지만 사도들은 대부분이 다 순교를 당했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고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증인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그럼 이 사람들의 기록을 남겨야겠다 그런 생각을 들어서 누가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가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는 첫 1절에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말하는 건 거짓말하는 거 아니다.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고 내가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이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치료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까지 다 만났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이것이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증인으로서 이것을 확실하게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증언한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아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가 이 말씀을 어떻게 기록했느냐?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나도 대충 듣고 쓴 게 아니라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 내가 이 자료를 다 수집하고 내가 다 기록을 했다. 내가 의사 아니냐. 아마 누가가 의사였던 그 직업의 특성상 아마 대충대충 기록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분명하게 이 모든 일이 내가 근원부터 자세히 살펴서 기록을 했다라고 말씀하는데, 또 한 가지 목적은 데오빌로 각하라고 하는 사람이 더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지만 아마도 로마의 고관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사람에게 이 편지를 쓰는데 왜 쓰느냐? 아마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냥 대충 아, 예수님이 이런 분이야 라고 생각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당신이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말씀을 하셨고 왜 오셨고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를 내가 정확하게 알려주기 원하는데, 왜냐? 당신의 믿음이 더 확실하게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지만 왜 말씀을 듣고 왜 성경을 봅니까? 왜 성경에 대해서 공부합니까? 예수님이 도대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도 그런 목적으로 성경 이 누가복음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마태나 마가나 누가나 요한이 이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도 쉽지 않았겠지만 예수님이 왜 우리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으로 보자면 전 세계 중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작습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있던 나라도 아니고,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남겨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남겨준 말씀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됐는데요. 지금이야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 집에 성경 한두 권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종이의 성경을 기록하는 게 아니라 양피지라고 하는, 또 파피루스라고 하는 그런 곳에 이제 기록을 하게 되는데, 우리도 글을 쓰다 보면 오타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신경 쓰지 않다 보면 말을 잘못 쓸 때가 있는데, 이 성경을 기록하는 이 누가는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썼겠습니까? 그 당시에 이거 쓰다가 잘못 쓰면 양피지 값도 싸지도 않을 텐데 그런 것을 다시 구하기도 쉽지 않을 거고, 그러니 성경을 기록할 때 아마 심혈을 기울여서 한자 한자 틀리지 않도록 아마 그렇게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어떤 자세로 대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니, 널린 게 성경인데 뭐 없으면 가서 서점 가서 사면 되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자 한자 정말 틀리지 않기 위해서 정성을 다해서 기록을 했던 이 성경의 말씀, 무엇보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는데, 이 성경을 우리가 소홀히 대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록한 누가의 이 마음을 받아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야, 정말 이 성경 기록할 때 얼마나 마음을 졸이면서 얼마나 마음을 다해서 이 성경을 기록했을까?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대한다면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고 또 성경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우리 중에 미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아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데오빌로 각하라는 말에 우리의 이름을 넣으면 어떨까요? 누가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만 이 복음서를 쓴 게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에게, 그러니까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우리 각자의 이름을 거기 넣는다면 정상훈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아노니 이는 정상훈에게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복음서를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더 확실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그래서 성경을 읽고 우리가 듣고 우리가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도 살면서 하나님 내 가운데 말씀해 주십시오. 누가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내 마음에 새기고 내 믿음이 더 확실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내 가운데 내가 믿는 것이 확실한 것인지 확인하고 내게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 누가가 기록된 이 말씀, 누가가 기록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누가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이 누가복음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확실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또 어떤 사역을 하셨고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보고 듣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책들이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성경을 우리의 손에 들고 성경을 소홀히 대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고 우리가 가까이 하고 말씀을 대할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 진리 가운데로 들어가고 인도해 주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경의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더 정확하게 알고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깨어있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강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이 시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